여러 가지 사정으로 일 년 가까이 힘든 시간을 보내며 좋지 않은 선택을 고민하기도 했습니다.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절에 들어가고 싶은 지경입니다. 버틸까요? 귀의할까요? 제가 며칠에 큰 절에서 강연을 했는데요. 어떤 스님께서 저에게 환속하면 어떻겠냐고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세상에 나오면 절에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냐고 물어보고, 절에 가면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는 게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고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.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십 대 대학생입니다. 중학생 때부터 선생님 강연을 받습니다. 성인이 되어서 처음 직접 보러 오게 되었습니다. 엄마의 갱년기가 끝나질 않습니다. <laughs> 이거 뭐 에세이 아닙니까? 아, 이게 너무 기가 막히네 정말 아주. 몇 년째 곧 끝날 거야 라고 말합니다. 그런 생각으로 버텨오고 있는데 더 심해지네요. 얼른 갱년기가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엄마가 그만 우울하고 그만 아팠으면 좋겠어요. 엄마는 자신의 청춘이 다 져버린 것 같아서 아파하는데 저는 저희 엄마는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 갱년기를 겪으며 힘들어하는 분들이 얼른 어깨를 털고 일어나 다시 빛을 내셨으면 합니다. 제 강연을 많이 봤군요. 말투가 어디서 뭘 들은 말투예요. 요즘은 백 세 시대라 아직은 반이나 더 남았습니다. 남은 날들은 아픔보다 행복이 가득하길. 짭 김창옥 아닙니까 이거? 나 알겠어. 뭐 진정성은 알겠는데. 피에스 혹시나 손들라고 하지는 말아 주십시오. 극, 극, 극 아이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한번 드리겠습니다. 어디 계신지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이때 누군 줄 아세요? 다른 사람이 누구야? 라고 하는데 나 누군지 알나 보이는데 음, 음, 오케이 하지 않겠어요. 이분 존중하는 마음으로. 누가 갱년기가 조금 긴 것 같냐면 사춘기를 앓지 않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냥 마냥 착하게 지냈던 사람. 엄마 말 잘 듣고 아빠 말 잘 듣고 선생님 말 잘 듣고 하라는 거 잘하고 그냥 어린애인데 떼도 안 부리고 투정도 안 하고 집안 상황 살피고 자기 할 일 알아서 하고. 강사님 저는 그렇게 컸는 것 같아요. 손 들어보세요. 저는 좀 그렇게 떼도 안 쓰고 이런 분들은 손도 이렇게 들어. 강사님 저는 사춘기 뭐 아들만큼 알았습니다. 반항도 해봤고 집도 나가봤고 소리도 질러봤고. 손 들어보세요.
자, 봐요. 정확하게 나중에 카메라에 나와요. 이 사람들 서로 어떻게 된 줄 아세요? 우후! 여러분은 반성 많이 해야 돼요. 주변 분들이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 여러분 때문에. 음. 자, 그러면은 이 어머니가 사춘, 아, 이거 사춘기래. <laughs> 어머니가 갱년기가 지금 이렇게 심하다는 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사춘기를 경험하지 않았던 거죠. 근데 사람마다 사춘기가 안 오지 않아요. 근데 눈치가 있고 남을 배려하고, 아이고 그래 내가 말 잘 들어야지. 아니면 자꾸 뭐 말 잘 듣는다 말 잘 듣는다 그러니까 또 사랑받으려고. 그 이런 원리로 집안에 너무 큰 문제가 벌어지면 자기는 사춘기에, 그리고 내 형제 중에 장애가 있는 형제가 있어. 그럼 모든 집안의 신경이 다 글러가. 그러면 나는 그냥 아유 그래 집안이 이런데 나는 어떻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보내야지. 이제 그렇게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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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다가 그럼 언제 갱년기가 오냐? 본인이 해야 될 일이 가득해도 안 오더라고요. 근데 난 좀 내 해야 될 일이 얼추 끝났어. 대단히 성공을 하지는 않았지만 내 임무를 좀 소심을 좀 마무리 지었어. 그러면 그때 이제 온다고요. 그러니까 남자들이 책임감 있으면 잘 안 아파요. 이제 어느 날 사회가 그 남자를 그렇게 원하지 않잖아요. 그럼 그때 급속히 아픈 남자가 있어요. 긴장하면 안 아파요. 음. 여성분들 경험해 봤잖아요. 예쁜 옷 입고 로타리에서 자빠지면 안 아프잖아요. 벌떡 일어나잖아요. 집이랑 반대쪽으로 가잖아요. 다리에서 흐르는데 고통은 없잖아요. 사람이 너무 추운데 사랑을 못 받고 자라도 자기가 힘든 거 모르고요. 자존심이 세도 자기가 힘든 거 모르고요. 해야 할 일이 있으면 또 자기가 힘든 거 모르더라고요. 근데 그 일들이 사라지면 이제 아프기 시작한 거죠. 아마 어머니는 그러지 않으셨을까 생각합니다. 만약 이 어머니가 사춘기도 심하게 앓는데 갱년기까지 심하게 앓는다면 아버지와 함께 새 엄마에 대한 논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십 대 후반 고민이 많은 사람입니다. 평소에 생각이 많고 걱정이 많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. 생각대로 잘 고쳐지지가 않습니다. 늘 이렇게 스트레스도 잘 받는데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십 대인데 오늘 누구랑 왔어요?
옆에 친구랑 같이 왔습니다.
뭐 실례가 안 된다면 스물?
일곱이요.
아, 스물일곱. 스물일곱인데 본인의 고민의 대부분은 어떤 거예요?
그냥 어떤 일을 할 때마다 걱정이랑 고민이 너무 앞서는 편인 것 같아요.
음, 음, 잘 안 될까?
어, 네.
아, 어려서 엄마 아빠가 고민이 좀 많은 스타일이고 걱정하시는 분들이었어요? 아니면 조금 이렇게 어, 유쾌하고 좀 그런 게 아닌 어떤 집안에서 성장했어요?
어, 좀 유쾌한 집안에서 자란 편인 것 같긴 해요.
어, 근데 이렇게 됐어요? 엄마, 엄마 아빠 유쾌하신데, 아, 철없는 분들 같으니라고 진짜. 씨. 아휴, 진짜 나라도 걱정을 해야지 진짜. 어떻게 저렇게 철이 없으실까? 근데 어, 무슨 영향으로 이렇게 된 것 같아요? 보통 부모님이 그러면 그 영향을 엄청 자녀가 많이 받는데
그냥 후천적으로 그런 <laughs> 편인 것 같아요.
음. 언제부터 이랬던 것 같아요?
약간 사춘기 학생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.
음. 그때 원인을 준 게 있었을 것 같은데 생각나는 게 있어요?
지금 생각나는 건 딱히 없어요.
어, 그러면 제가 점쟁이로 맞춰야 되거든요, 지금 상황이. 몇, 몇 월에 태어났어요? 어?
<laughs> 저 구월이요.
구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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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월. 어, 몇 시, 몇 시에?
<laughs> 네? 전, 저녁이에요.
저녁, 저녁에. 숭구리당당, 숭당당. 구월 저녁, 구월 저녁. 어. 음, 지금 어떤 일 하세요?
어, 지금 어, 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<laughs> 새로 취업 준비하고 있습니다.
음. 그럼 걱정이 많겠네요.
네.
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겁니다. 저는 나중에 여러분하고 어떤 클래스를 열면 명상을 같이 하려고 하거든요. 그럼 이 명상이 뭐냐? 되게 쉬운 말로 이렇게 설명해 보겠습니다. 저하고 여러분의 집에 가면은 냉장고가 보통 있죠. 근데 그 냉장고를 열어보면 음식이 별로 없어요? 아니면 뭐가 좀 꽉 찬 편이에요? 꽉 찼죠. 근데 먹을 만한 게? 먹을 만한 게 없죠. 어, 요즘은 냉장고가 세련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만 옛날에는 우회가 냉동실이었어요. 무조건. 그래서 냉동실을 열면 삼 년 얼린 봉지가 떨어져서 자기 무릎을 찍는 경우가 있었어요. 지금 저, 저 찍어본 분의 목소리요. 참 희한하죠. 대부분의 집의 냉장고에는 먹거리가 가득한데 막상 뭐 요리라도 해보려고 하면 먹을 만한 재료가 없거나 유통기간이 지났거나, 그 유통기간 지난 거 여러분 보통 어떻게 해요? 남편 줘요? 그리고 또 하나는 옷장을 열어보면 옷이 가득하고 신발장을 열어보면 신발이 가득한데 막상 입고 신을 만한 신발이 없고 냉장고에는 가득 차 있는데 막상 먹을 만한 게 없어서 결국 주문해 먹고. 이게 인간의 정신세계와 마음세계와 내면세계의 모습인 것 같아요. 우리 현대인의, 우리 사연자님의. 근데 지금 사연자님은 마음의 냉장고에 음식이 이것저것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네.
어, 그거는 염려도 있어. 고민도 있어. 미래에 대한 대비도 있어. 행복이 깨질 것 같아서 불안한 것도 있어. 뭐 온갖 여러 가지 음식들. 그 음식을 비우는 것이 명상의 효과라고 생각해요. 그럼 명상은 뭐냐? 저에게 물으신다면 그 동그란 거 이렇게 쳐가지고 땡, 이것만이 명상이 아니라 명상은 매우 종류가 다양한데 어, 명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명상의 효과가 중요하죠. 그러면 뭘 하면 명상이 되냐면 머리를 쓰면 안 되고 뭘 써야 될까요?
몸.
어, 몸을 써야 돼요. 자, 이제 핵심 기술 들어갈게요. 머리를 쓰면 안 되고 뭘 써야 된다고요?
몸.
어, 몸을 써야 돼요. 근데 이 효과가 좋으려면 본인이 좋아하는 몸을 쓰면 더 좋아요. 몸을 쓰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 있어요? 왜냐면 요즘은 기, 기술이 발전하면서 인간은 몸을 쓰지 않게 만들거든요. 저희 아버지는 에이아이가 없을 때도 저희 엄마를 썼어요. 아, 그게 휴먼 로봇인가 봐요. 모양은 칠십 대 할머니 모양으로 만든 로봇을 우리 아버지가 썼나 봐요. 아버지가 여기서 밥을 잡수고 물이 여기 있어요. 그 엄마 저쪽에서 뭐 하고 있어. 그럼 엄마 불러요. 이거 갖고 오라고. 그래서 엄마가 그랬어요. 막 화를 내면서 염병할 놈이. 어? 게을러. 여기 있는 거를 지가 안 갖다 먹는다고. 저놈은 아주 나중에 지 똥구멍도 닦아주라고 할 놈이라고. 근데 어느 날 그 기계가 나와버렸어. 비데가. <laughs> 이제는 내 뒤도 <laughs> 내가 안 닦아도 되는 세상이 나왔어. 누르면 닦아줘요. 그리고는 바람을 불어줘. 말려줘. 그리고는 거기다가 향기도 넣어줘. 이제 기계가 더 발전하잖아요. 그럼 이제 이렇게 될걸요. 진이야, 네? 뒤 좀 닦어라. <laughs> 네, 뒤를 닦겠습니다. 바람을 넣을까요? 라벤더로 넣겠습니다. 자, 그런 세상이 올 거라니까요. 그러면 인간은 도대체 기계를 발전해서 어디까지 뭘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? 이제는 눈으로 깜빡하면 그게 움직이는 게 나왔어요. 그럼 뭐가 되자는 거예요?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삼 년 정도 이렇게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 일주일에 한두 번 이렇게 망치질을 하는 걸 했고 제주도에서도 하려고 그러거든요. 처음엔 너무 시간이 아깝더라고요. 내가 이 시간에 돈 벌면 되는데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지? 이거 너무 비효율적인데?
근데 왠지 글로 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우리 여성분께 추천할게요. 본인이 좋아하는 몸을 써라. 근데 한 번 쓰면 안 돼요. 반복해서 써야 돼요. 우리 여성분 지금 생각해보면 몸 쓰는 거 뭐 좋아하는 것 같아요?
딱히 좋아하는 건 없고 그냥 최근에는 그냥 운동이나 아니면 한강 쪽 걷는 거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어, 어, 그래요? 뭐 이렇게 정리하거나 청소하는 건 혹시 안 좋아해요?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?
어, 어, 그것도 좋아해요.
좋아요?
네.
그럼 언제 제주도에 올 수 있어요?
네? <laughs>
지금, 지금 막 폐자재랑 지금 엄청 많거든요? 자, <laughs> 소개할게요. 몸을 쓰는데 어느 정도로 쓰면 효과가 좋으냐면 아주 무리되지 않는 범위 안에서 땀이 날 만큼 필히 추천드릴게요. 이건 엄청 중요해요. 엄청 중요해요. 삶의 질을 어마어마하게 높일 수도 있고 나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그러니 생각으로 생각을 잡을 수 없어요. 생각은 어두움 같거든요. 어두움은 뭘로 퍼내요? 소쿠리요? 어두움을 퍼내는 것은 유일하게 빛밖에 없어요. 사고로 사고를 잡을 수 없어요. 몸을 쓰면 사고가 쓸데없는 것들은 자동으로 해서 사라지기 시작해요. 그리고 그때 내가 그 감정에서 이렇게 나와서 나를 보게 돼요. 어, 그리고 이거 뭐 그냥 그렇게 큰 의미 없구나. 그리고 몸 이렇게 막 쓰잖아요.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. 일단 배가 고파. <laughs> 배가 막 고파. 그럼 밥을 맛있게 먹게 돼. 그럼 또 졸려. <laughs> 오늘 몸을 써가지고. 그럼 잠이 들게 돼. 상대적으로 꿀잠이 자. 저와 여러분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모든 고민의 칠십 퍼센트는 잠만 잘 자도 없어지는 거래요. 왜요? 잠을 잘 자면 똑같은 사건을 긍정적으로 보거든요. 어, 나한테 힘든 일이 찾아왔어. 아, 나 왜 나한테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져? 이러던 것도 잠을 잘 자면, 아, 그래. 그러면 왜 나만, 나만 안 돼? 유연해야 몸이든 정신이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확률이 높거든요. 그러니 강력 추천드립니다. 몸을 써라. 근데 설설하면 별 효과가 없다. 그러니까 이렇게 걸으면 효과가 좀 덜해요. 어떻게 해야 돼요? 폭을 십오 센티미터 더 넓혀서 이렇게 걸었어요. 더 효과가 있으려면 아줌마들은 지혜의 인물들이에요. 그분들이 어설퍼 보이죠? 그 용접 모자 어설퍼 보이죠? 보통 분이 아니야. 지혜자들이야. 생각으로 생각을 잡을 수가 없다. 현대인들은 몸을 쓰지 않는다. 그래서 생각이 과도하게 많아졌네요. 그래서 삶의 질이 더, 떠, 더 떨어져 버렸네요. 어설프게 똑똑하고 고민 많고 이렇게 세상에 대한 깨달음은 있는데 행복하진 않고 분석은 잘하는데 어린아이 같은 미소는 없고, 굳이 택하라고 하면 저는 약간의 지혜와 지식을 버리고 몸을 택하겠습니다. 이것도 다 몸을 쓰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일 년 가까이 힘든 시간을 보내며 좋지 않은 선택을 고민하기도 했습니다. 최근 이 년이 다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. 이것 또한 오월 말까지는 확실하지 않아서 기다림과 표류, 방황을 하고 있습니다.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절에 들어가고 싶은 지경입니다. 버틸까요? 귀의할까요? 옴이라고 썼습니다. 어디 계세요? 오월이니까 아버님 얼마 안 남으셨네요?
아, 아닙니다.
이미 결정 났습니까?
지금 계속 세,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걸 할지 말지?
예.
아, 그래요. 절에 들어간다는 거는 약간은 이게 농담만이 아니라 반은 진심이신 것 같은데 어떠세요?
지금 뭐 상처도 많이 받고 그래서 계속 해야 될지 아니면 다 그냥 내려놓고 그냥 속세로 어떻게 <clears throat> 떠나는 마음으로 할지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.
아, 제가 며칠에 큰 절에서 강연을 했는데요. 어떤 스님께서 저에게 환속하면 어떻겠냐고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세상에 나오면 절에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냐고 물어보고, 절에 가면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는 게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고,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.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세상을 떠나서 그 세상으로 간다고 해서 지금의 문제가 사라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. 그건 성직자가 되어도 머리를 깎아도, 수도원에 들어가도, 심지어는 한국이 싫어 이민을 가면 사기꾼을 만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왜냐하면 그 나라를 모르니까요. 그러면 표적이 되기 쉽거든요.
자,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제 생각엔 우리가 이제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? 삼십이 되고 사십이 되고 오십이 되면 시인이 아니어도 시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최근에 조그만한 메모 하나 했거든요. 그게 뭐냐면 깡패가 아니어도 등에 칼을, 칼을 맞을 때가 있고요. 술을 안 마셔도 해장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. 어쩌면 선생님이 그 비슷한 시간을 보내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에는 욕이 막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욕을 좀 했습니다. 들려드리기 좀 그런 욕을 했습니다. 근데 이 강연은 어쩔 수 없어서 한 거예요, 솔직히. 저는 그때 선택권이 있었으면 안 하고 싶더라고요. 너무 죄송한데 만약에 내가 선택할 수 있다, 내가 이걸 안 해도 되는 상황이다, 경제적으로, 사회적으로, 그러면 아, 난 안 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는 근데 어쩔 수 없이 억지로 했어요. 근데 희한하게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조금씩 뭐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완전히 깔끔하게 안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선생님이 원하시는 대로. 근데 또 희한하게 삶은 마냥 그렇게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러니 그래, 삶은 그렇게 마냥 그렇게만은 안 돼. 요 마음 조금 갖고 뭔가 선생님의 조그마한 물이라도 한 방울 요렇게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. 그거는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거는 선생님 혹시 있으세요? 그냥 시원한 생수 막 확 나의 이 목마름을 채워줄 정도는 아닌데 요렇게 요렇게 떨어지는 거.
아예 없진 않은, 않, 않지만 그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
어떤 거예요?
믿을 수 있는 친구라든가 뭐 주위에 좀 그래도 저를 걱정해주는 사람들, 그런, 그런 주위 사람들 덕분에 조금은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오늘은 누구랑 오셨어요?
오늘은 혼자 왔습니다.
그 사람들 다 어디 갔어요? 선생님이 이렇게 힘든데 그 사람들 다 어디 가요? 바빠가지고. 그 사람 몇 명 있어요?
다섯 명 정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.
선생님 아직 뒤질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. <laughs> 선생님 지금 다섯 명 정도면요, 몽골을 제패할 수 있습니다, 선생님.
예.
징기스칸 이길 수 있어요. 다섯, 그런 사람 다섯 명이나 있다는 거는. 우리 그 친구들한테 영상 메시지 한번 하시죠. 네. 그 고마운 친구들한테 이름 얘기할 수 있으면 이름 얘기하셔도 됩니다.
포기하려고 했던 적도 많고 나 자신을 자, 이제 채찍질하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, 앞으로도 너희들이 있기에 내가 좀 더 밝은 모습으로 좀 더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. 항상 고맙고 응원해줘서 고맙고 나도 너희 잊지 않고 항상 생각하면서 살아가, 살아갈게. 고맙다.
이 시간 잘 지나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목적을 잃어도 괜찮다. 목적을 잃었다고 본인의 존재감이 떨어지는 건 아니다. 이게 진짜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. 저와 여러분에게 너무 우리의 존재 가치를 우리의 효용성으로 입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신과 어머니가 인간을 대하는 방식이래요. 누가 그거를 가장 잘 대변하고 있냐면 반려견이라고 합니다. 집에 갈 때마다 뭘 해주죠? 그런 와이프가 있나요? 남편이 왔는데 막 부담스럽지 않을까요? <laughs> 오직 나를 나로 좋아해주는 신에 매우 근접한 존재래요. 우리의 미션의식, 우리의 사명감을 우리가 못 맞추더라도 저와 여러분은 소중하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. 나의 효용성보다 내 존재로 나를 그리워하고 나를 환영해주는 존재. 인간에겐 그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